아, 그리고 저는 그거 이렇게, 9개월 전인가? 뭐 이렇게 그쪽하고 막 이렇게, 그거 보고서, 아, 그렇게까지.
아, 그렇죠. 저희하고 한번. 오히려 우리 그것 때문에 우리는 오히려 더 전화위복이 됐어요.
아, 그래서 이렇게 뵙게 돼서 영광인데요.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 아, 처음에 이렇게 에코하고 이 모비우스하고 고민 많이 했었는데, 이 돈이 들어가는 거니까 이제 경제적으로 잠깐 머리를 더 굴리다 보니까.
네. 그렇죠. 처음에 제 거 장착했으면 두 번째로 할 일 없으시지.
네, 아, 그러니까 내가 지금 저한테 한 수십 명이 걸려 있어요.
<laughs> 펠리세이드? 펠리세이드가 제가 프리미엄으로 장착하더라도 더 잘 나옵니다. 괜찮아요.
네, 네.
힘이 훨씬 더 나아져요.
지금 오려고 하는 사람이 몇 명 있어서 내가 모비우스를 가라. 나는 를 했는데 그랬더니 그러면 형이 먼저 해봐라.
아, 환불 해준대요?
제가
그리고 우리가 이게 프리미엄 제품은 이미 테스트가 다 끝났습니다.
그래요?
출시만 남겨놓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엊그저께 광주에서 남양주에서 광주까지 오신 분도 제가 하나 해드렸어요.
네.
서비스로. 그랬더니 어마어마하게 만족을 하셨거든요.
진짜요? 아, 네. 저 계속 유튜브 계속 보기도 하고 끝까지.
네. 프리미엄 영상은 곧 나가요.
네. 아직 안 올렸어요. 아, 운이 좋았네.
그래서 오늘 또 저희가 온 김에 하나 해드리는 거예요.
아,
예, 그래서 우선은 이렇게 장착하고 돈에 한 바퀴 돌고 오시고 나머지 또 추가 장착 해드리는 거예요.
네, 네,
예, 그래갖고 그 차이를 한번 봐보시라고.
네,
원래 이게 모비우스 성능, 다음에 업그레이드 된 성능.
네.
예.
여기에 들었다.
들었겠지 당연히.
들었어요?
자, 오늘 한번 해보시게요. 아, 베이지 컬러턴 이쁘네.
오늘 날씨는 맑고 최고 기온은 2도예요.
여기 언덕길만 해서 돈 한 바퀴만 살짝 돌고요.
네.
예.
과연 이 느낌이 어떻게 나올까요?
알겠습니다. 오, 아, 예, 예, 아, 아, 진짜 그렇구나.
달라요? <laughs>
우회전 가야 되고.
네, 우회전 하십시오.
오,
스타트가 다르죠?
예, 아,
예, 바로 이 차이입니다. 타사 제품과 저희 제품 이 차이예요.
아,
타사 제품 타고 다니시고 지금까지 어느 정도 만족을 하고 타셨지만 제가 장착하면 더
예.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큰 만족도가 있어요. 그러시죠?
네네네.
이제 출발했지만 <laughs>
이거. 아, 이거 안 하려고, 이거 안 하려고 했는데 나오네.
그게 저희 모비우스입니다. <laughs>
이거, 야, 이건 뭐, 진짜, 예, 예.
완전 다르죠? 예.
아, 원래도 부드러웠는데, 이거는 그거하고는 틀린데요?
네. 차원이 다르죠.
예, 예.
예.
아, 어,
그 영상 그 내용 그대로입니다. <laughs> 예, 그대로.
그러니까요. 이거 깜짝 놀랐어요, 지금. 훨씬 좋은데요?
그럼요.
예, 와.
저희가 이 가격대가 비싼 게 아니라니까요.
주정차 단속 지역입니다.
그러니까요. 저는 영상 보고 그냥, 아, 설마, 설마 했는데, <laughs> 진짜, 와, 이거 몸으로 느끼네.
예, 이게 진짜입니다.
아, 어,
더군다나 이제 또 신제품도 출시가 되면서 좀 더 성능이 더 업그레이드 좋아져 버렸죠.
예, 예, 예.
이제 일단은 한번 그걸 장착해 보시면 비교가 되실 겁니다.
엄청 기대되는데? 예, 예, 예. 예, 예.
지금 대부분 분들이 여기서도 다 만족을 하시거든요.
아, 그러니까요.
네, 더 좋아지죠.
이거보다 더 좋은 게 나온다고요?
근데 가격은, 물론 가격은 더 업이 됩니다.
와,
<laughs>
당연할 것 같은데? 왜냐하면, 아, 이것도 사실 조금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데, 아, 이거 새로 나온 거 이거보다 더 좋을 거니까, 가격이야 뭐.
네, 더 좋아지죠. 훨씬 더 좋아집니다.
야, 근데 요거 잠깐 왔는데도 장난 아니네요.
그러죠? 완전 다르죠.
예, 예.
고속도로는 더 좋아져요. <laughs>
아, 제가, 예, 그 전에 그거 있잖아요. 다른 거. 아, 타사 제품. 아, 아쉬움이 많았네.
예.
아, 근데 요거 거리가 지금, 예, 예, 300m 왔어요.
거리 지금 우리 거자 한 200m? 300m?
예,
<laughs> 아, 맞아. 300m 왔네요.
예, 아, 직진인가요?
네. 예, 직진하셔갖고 우회전하셔서 돌아가시면 됩니다.
네. 아, 이거는 그냥 얹어도 가는 것 같은데?
그만큼 엑셀 깊이를 우리가 그 영상에서 그렇잖아요.
예.
엑셀 깊이를 많이 안 밟으신다고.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와, 뭐, 막 나가려고 그러네.
예.
있습니다.
<laughs> 이 무거운 차가, 이 큰 차가.
예, 예. 어, 진짜 그래요, 이거.
<laughs> 예.
이야, 대단하시네, 사장님.
정말 이걸 개발하기 위해서 많은 돈을 투자를 했어요. 아직 수고는 온전하지 못했습니다.
아, 그래요?
그래서 좀 더 투자 비용 수고도 되고 좀 더 대중적으로 되면 단가도 더 내려갈 수도 있겠죠.
예.
근데 아직은 저희들 힘듭니다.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내릴 필요도 없을 것 같아요. 야, 이거는, 와. 여기까지 그냥 온 것 같아요.
<laughs>
엑셀에다가 그냥 얹어놨는데 여기까지, 이건 지금 믿기지가 않는데?
이렇게 감탄사가 많이 나오시면 이따가 프리미엄 장착하시면
그러니까요, 나 지금, <laughs> 아, 나 그게 더 기대, 야, 이거는 언제 나오는 거예요, 그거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공식적으로 뭐 이렇게.
지금 특허청에 등록을 하고 했습니다.
아, 그래요?
해서 이제 어느 정도 접수가 되고 정리가 되면 남이 이제 카피 못하는 정도의 서류가 진정이 되면 출시를 할 겁니다.
우회전 할게요.
예, 우회전 하십시오.
야, 이거는 정말 대박인데요?
잘 나가네요, 차.
예, 진짜 잘 나가요.
지금
원래, 야, 이거, 오. 사장님, 존경스럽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씨. 아, 저 진짜,
요즘 이렇게 감탄사를 남발하신 분들이 너무 많아.
아니, 아니, 진짜로. 야, 이거는,
친구분한테 추천할 만하시죠?
지금 전화했잖아요. 애들 다 이쪽으로 돌리라고. 아, 이게 막, 이게.
소름 돋아요?
예, 진짜로.
<laughs>
아, 그분들 그게 아니구나. 진짜로 액션이 이게.
그렇죠.
예,
저희가 그 반응들을 어떻게 임의적으로 할 수가 없어요.
네.
왜냐하면 본인이 그 봤을 때 어떻게 우리가 거짓말로 하고 속이게 되면 본인들이 봤을 때 그게 아니잖아요.
그쵸.
그래서 저희들은 100% 제 리얼입니다.
깔려가는데요? 그쵸. 말도 제대로 안 나오네. 그쵸.
지금
<laughs>
약 200m 앞 시속
어마어마하게 소프트하게 나가는데 정말 부드럽게.
그러니까요, 예.
80km 단속 구간입니다.
그래서 SLB 뛰으셔. SLB 뛰셔. 뛰셔도 충분합니다.
예.
계속 밀고 가잖아요, 보세요.
그러니까요, 예,
어린이 보호구역이 진입했습니다.
이 운전 습관을 이렇게 바꾸셔요.
예, 예.
서행하세요.
와, 이거는 그냥 느껴보지 못했던 거예요. 아, 야, 아, 예, 예.
펠리세이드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고민이 많으세요. 그래서 전화도 많이 오시는데 실제 장착은 그렇게 잘 안 하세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왜냐하면 잘 못 믿으시니까.
어,
예.
저는 해봤잖아요, 타사.
그렇죠. <laughs> 해보셨으니까 잘 알지. 예.
<laughs> 아, 확실하네요, 확실히. 예, 진짜로. 이거는, 아, 펠리세이드가 좀 이게 중량감도 있고 3.8이니까 진짜 고민 저도 많이 했거든요.
그렇죠. 예. 이게 배기량이 어떻게 되죠?
3.8. 예, 말하면 3.8이니까.
3.8, 3.8 가솔린.
예,
야, 아무리 이렇게 배기량이 커도 차가 워낙 등치가 있기 때문에, 예, 저기서 우회전입니다.
예.
아우, 예, 가속력이 좋은데요.
여기 앞에요? 예, 여기네요. 바로.
예, 여기입니다.
<gasps> 기대돼요.
자, 이제 프리미엄을 장착해 보겠습니다.
아, 네.
<laughs>
아, 진짜 좋네. 아, 네.
이쪽으로 넣으십시오. 예.
아니, 이거보다 더 좋으면 어떡해.
예. 자, 여기 쓰다 보세요.
네.
자, 기대하시고.
네. 저 아까 거기서 깜짝 놀랐어요.
<laughs>
그렇게 올라가나? 이렇게 무거운가요?
자, 시도 한번 걸어보십시오. 그럼 운행 한번 더 해보시죠. 그리고 사장님 바로 차 넣으셔요.
아, 예.
시도 한번 걸어보세요.
예.
자, 바로 스타트를 해보겠습니다.
아, 근데 이거 소리도 좀 개선이 되는 건가요?
또 됩니다.
와, 이거 아까 나 뒤로 후진하는데 완전히 틀린데요? 와.
소음도 제가 말씀, 예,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 서행하세요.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러네요.
다 이제 또 다른 느낌이죠?
예, 예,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성능이 더 좋아져야지 업그레이드지.
예. 예.
성능이 똑같아 버리면 업그레이드가 아니잖아요, 그죠?
그쵸, 그쵸.
<laughs>
그러네요.
예, 좀 더 강해졌죠.
딱. 예, 예.
예, 강하면서 부드러워집니다.
지금? 아, 아까 그 같은 길인데도 틀리네.
예, 그렇죠.
예, 여기 지금 200m.
예.
아. 야, 이런 느낌이. 오, 씨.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계속 밀어버리죠.
오, 오, 계속 밀고 있네.
<laughs> 이게 이런 차들이 브레이크에 걸려요. 근데 브레이크 안 걸리고 계속 밀어줘.
네.
주정차 단속 지역입니다.
와, 이건.
그리고 소음도 지금 엄청 정숙성이 좋아요.
예.
그죠?
그니까요. 아까 제가 후진 차 뺄 때, 이게 뭐지?
예. 예.
딱 그러고, 평상시하고 제가 운전 했던 그 소리하고 좀 틀려요.
그거 완전히 다르죠.
예. 아, 이런 느낌이구나. 이런 맛이고.
그렇죠.
아, 이야, 사장님 최고네요.
맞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진짜. 아, <laughs> 운도 좋네, 난.
<laughs> 예.
아, 이것도 잘 됐으면 좋겠네요.
아우, 잘 될 겁니다. 아, 이렇게 나오는데 안 되겠어요.
그니까요.
예.
와, 진짜 많은 사람들이 찾아주면 좋겠네요.
아, 감사합니다.
예. 사장님도 고생 많으셨네요, 너무.
야, 이게 되는구나. 아, 예, 예.
차가 이렇게 바뀔 수 있어요. 근데 우리가 댓글을 보면 이런 말을 남겨놓으시면 계세요. 대기업에서 다 만들지.
맞아요. 저도 그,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대기업에서 신경 못 쓰는 부분을 저희들이 만들고 있는 겁니다.
예. 이거 봐.
<laughs>
그러니까요. 저도 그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럼 왜 대기업에서 애초에 추구할 때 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렇죠.
막, 예, 그런 생각이.
예, 대기업에서 지금 현재 나오는 차들도 다 들어있는 차들이 많아요.
야, 이거 진짜 그냥 가네. <laughs>
아까보다 만족도로 따진다면 몇 프로 정도가 더 훨씬 더?
아, 몇 프로가 아니죠, 이거. <laughs> 이거는, 예, 예, 이거는, 예, 예.
아까 제가 장착한 다음인데?
아, 이거는 비교 대상이 아닌데? 이거 좋아요, 좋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이러면 다 또 모든 분들이 프리미엄 하려고 그럴 텐데. <laughs>
한번 하셔도 될 것 같은데? 야, 이거 봐. 이게 틀리네요.
네, 다르죠.
어,
여기서 이제 우회전 또 하십시오.
예.
예. 아까하고 동일한 코스로.
아, 딴 때, 네.
<laughs>
아니, 딴 때는 뒤에서 이렇게 좀 이렇게 땡기는 느낌 막 이런 게 있었어요.
네.
그 전 타사 제품.
그렇죠.
근데 이거는 아까 거도 좋았는데, 야, 이건, 아, 조금 멀리 나가봤으면 좋았는데 바쁘시니까, 아,
네. 그리고 이따가 또 돌아가시면 고속도로 타보시면 더 잘하시겠고요.
예.
지금 RPM도 1500도 안 쓰잖아요.
예. 그러니까요. 제가 지금 그거 보고 있거든요.
네. <laughs>
<laughs> 아, 그리고 진짜 엑셀에도 진짜 올려놓고 있는 그 상태인 것 같아요. 그냥 누르지도 않고.
약 200m 앞 시속
그렇죠. 발만 대고 있다는 표현이 가장
예, 예,
30km 과속 구간입니다.
맞으실 거야.
예.
여기서 미리 떼시고 또.
아, 요걸 잘해야 되겠네.
예, 항상 미리 떼세요.
예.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
아, 이게 이 연습이 되고 막 이러면
서행하세요.
그렇죠.
더 연비도 좋아지고.
예, 그렇죠. 이렇게 이제 고속도로나 길 막히는 구간에서는 브레이크로만 조절하시면 돼.
예,
그렇게 길 많이 정체되어 있었잖아요.
예.
브레이크를 뗐다 밟았다 뗐다 밟았다 하시면 됩니다.
아니, 근데 이거 대박이네요.
차가 안 나가는 차들은 엑셀 한번 밟아줘야 되거든.
야, 이거 안 나가는 거죠? 야, 진짜 좋네. 어우, 아, 야, 이거는,
저희들이 굉장히 연구 개발을 많이 합니다.
<laughs> 예, 예.
예.
아, 이건 다 다른 분들한테 소개를 안 할 수가 없네요.
<laughs> 그래주시면 저희가 고맙죠.
예, 이거는 왜 이런 거를 해야지 그 땡땡땡 거기 있잖아요. 거기를 왜 하는지 모르겠네, 진짜. 아,
다들 또 취향이 있으니까 좀 더 비싼 게 더 좋다고 인식되는 분들이 계세요.
그쵸. 그거는 뭐 다 존중해야 되는데, 예, 근데 뭐, 굳이 이게 더 나은 것 같은데?
그렇죠.
훨씬 나은 것 같은데, 지금? 아, 제가 아는 분도 하셨거든요.
훨씬 낫죠.
그거, 그리고선 반응 별로 안 좋으셔서.
예.
제가 오늘 대표로 왔어요, 대표. <laughs> 대표. 아, 진짜, 진짜 잘 왔네요, 오늘. 1시간 반 걸려서 왔는데,
아이고, 먼 길 오셨어.
근데 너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따가 돌아가신 길 1시간 반이 지루하지 않을 겁니다.
예, 그러니까요. 지금도 너무 좋은데? 이봐, 이봐.
오, 스타트가 기가 막힙니다.
밟으면 그냥 슥, 예. 예. 야, 제가 감사하죠, 이제. 아,
그래서 직진 한번 하셔가지고 저기 지하도 오른쪽 오르막 있잖아요.
예. 예.
거기 한번 올라가서 유턴해서 다시 돌아가시고.
아, 그럴까요?
그래서 오르막길 올라가시면서 중간에서 엑셀을 뗐다가 다시 한번 엑셀을 밟아보세요.
예.
반응이 힘이 바로 받는지 안 받는지 그것만 테스트 한번 해보시게요.
아, 예. 예. 저 앞에서 우측으로 갔다가, 예.
예, 우측에서 유턴해서 이렇게 오시면 돼요.
아니, 이거는 뭐 그냥 올라가는데요?
그렇죠. 거의 뭐 차가 힘을 안 쓰잖아, 그게.
예.
그러니까 힘을 안 쓴다는 게 아니라, 예.
아, 그죠. 뭔 말인지 알겠어요. 자, 여기서 달리다가 뛰어서, 예, 예, 예.
예, 한번 뛰어서 뒷당김 없고요. 예, 다시 밟아보시면 바로 반응이, 그렇죠.
바로 반응하네. 오,
예, 바로 이겁니다. 예, 여기서 좌턴, 예, 유턴 하십시오.
이 무거운 차가 그렇게 되네? 예, 여기죠.
예, 이렇게 완벽하게 모든 게 바뀝니다. <laughs> 예,
그러면 이게 조금 더 지나면, 더 적응되면 더 좋아지겠네요?
네, 그렇죠. 당연하죠. 여기서는 엑셀을 뛰셔도 전혀, 예, 계속 밀고 갑니다.
오, 예.
자, 여기서 좌회전 하시면 됩니다.
저 앞에서 하면 되죠.
예, 저 신호에서 좌회전 받으시면 돼요.
예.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이렇게 엑셀을 떼고 있으면 연료 공급이 안 되지 않습니까?
예, 그죠.
그것도 연료 연비 절감 방법 중에 하나죠.
이, 그 컬러링 너무 정겹네요. <laughs> 아, 오늘 아주 너무 좋았어요.
아유, 고맙습니다.
예.
이렇게
제가 감사해요. 와, 진짜
만족하시면 저희들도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예, 이거 그냥 만족이 아니고요. 진짜 이게, 와, 집에 가는 그 차길이 아주 좋겠네요.
여보세요? 네.
예, 아.
아니요, 제가 끄는 게 아니고요. 지금 시승 중에 있어가지고 제가 전화를 안 받습니다. 웬만하면. 예, 제가 바로 연락드리겠습니다. 네.
사장님 시승하는 것도 힘드시겠네.
<laughs> 근데 시승 중에 전화를 받으면 이분들은 궁금한 게 많아요.
예.
계속 물어보시거든. 통화가 오래 오래 가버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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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컬러링 이문세 노래가 아주 저는 좋아하는 가수였는데 그게 <laughs> 이거 볼 때마다 나오니까.
그래서 이제 웬만하면 시승 중에 전화를 안 받습니다. 예. 예.
야, 예.
항상 어떤 전화든 행복하게 받자는 마음으로. 그래서 나는 행복한 사람, 네, 예.
아, 야, 이게 대박이 나갖고 우리 사장님이 더
아, 감사합니다.
그렇게 해서 이거 해갖고 또 새로운 것도 또 예, 하고 하시니까.
또 하고 해야죠. 예. 지금 뭐 전기차 쪽도 계속 생각하고 개발하고 있고요.
네네. 아, 전기차도. 아,
예, 여러 가지로 지금 계속 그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전 전기차는 별로더라고요, 아직.
예. 아직은, 예, 예.
예, 2030년까지는 전 꿈도 안 꿀라고 걔는.
네, 지금은 내연기관차가 훨씬 낫습니다.
예. 아, 처음엔 다른 거 외국 거 타다가 아, 의미가 없더라고요.
음, 네. 유지 관리는 국산차가 제일 낫습니다.
야, 예.
<laughs>
이거 봐. 아, 이거는 정말 야, 이렇게 아, 예, 저는 당연히 그 이상으로 해드려야죠.
오늘 집분들한테 소문 나겠는데요?
이렇게 감사한데.
아, 너무 고맙습니다.
예, 아, 예.
네, 감사합니다.
어.
<laughs>